혹시나 내 손이 무의식적으로 반응해 매도 버튼을 누를까 싶어가지고 위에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포지션 비워놓고 차트만 쳐다보면 이 쉬운 게 아니거든. 제가 늘 기다릴 때 어떤 유형으로 기다리냐면은, 오늘도 프리장을 조심하자고요. 어제, 엊그제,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연속 프리장에 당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날은 프리장에 오백만 원 손실, 화요일 날은 프리장에 사백만 원 손실, 월요일 날은 멘징을 못하고 프리장 손실 그대로 마감을 했고, 어제 같은 경우는 프리장 손실을 단 본장 한 번 매매로, 본장에 단 한 번의 매매로 멘징 이후에 여차저차 뭐 매매해가지고 쓱쓱 싹싹 천이백만 원 수익 보고 들어갔습니다. 어제. 오늘도 프리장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차트도 일단 프리장에 너무 지저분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어? 정신사납구만. 제가 주력으로 제 매매 스킬, 노하우 등 발휘할 수 있는 장은 본장이니 프리장은 그냥 한번 훑어서 넘어가지요 뭐. 그때 주력으로 매매할게요. 만 육천 돌파 시 전량 손절. 대가리 들면 하나씩 하나씩 매도 체결 대기. 천장이라면 적어도 일 차는 여기, 이 차는 저점 아래. 손절은 짧어 해봤자 삼, 사십 포? 익절은 뭐 이백 포? 매도 걸어두고 기다리겠습니다. 안 걸어두고 지켜보면은 떨어질 때 어어 하면서 저점에서 매도 잡을 것 같아. 그래갖고 위에다 깔아두고 대기. 매도 근거 일봉상 엊그제 하락한 시가가 매물대 위에 저항을 받고 있고요. 오늘 십일선 저항을 정확하게 맞았고요. 매물대 저항, 십일선 저항을 근거로 매도 봅니다.
코비!
자, 내려간다고 안 따라갑니다. 어차피 또 박스라 기어 올라올 거예요.
전 따라 들어갔어요.
저는 좀 기다렸다가 매도할게요. 박스성 차트가 짙어서 고점에서 평단가 좋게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저점 매수.
이 봐요. 또 다시 올라가지요. 이게 의미가 없어요. 박스성 와리가리라 매매를 안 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 잘 내려가다가도 꺾고, 잘 올라가다가도 꺾고, 꺾다가도 다시 방향 타고 자본을 지키는 그런 매매를 하려면 기다려야 돼요. 지금 제가 오죽했으면 포지션을 저기다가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지금 웬만해서는 지정가 매매 잘 안 하는데 이거 차트 보고 있으면 진입할 것 같아서 난 하방을 바라보고 있는데 떨어지려고 막 꼬셔. 혹시나 내 손이 무의식적으로 반응해 매도 버튼을 누를까 싶어가지고 위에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포지션 비워놓고 차트만 쳐다보면 이 쉬운 게 아니거든. 지정가라도 걸고 있은 게 저건 명분 삼아서 기다리면 되지. 제가 늘 기다릴 때 어떤 유형으로 기다리냐면은 무언가를 명분을 삼아요. 지표 발표 이후에 뭐 매매하자, 뭐 본장 이후에 매매하자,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괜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제 나름대로 저를 자각시키려고 기다렸다 매매하려고 요령이에요. 명분을 하나씩 만드는 거지. 뭐 저는 그렇습니다. 코비! 아니 쓰다가 그만 내려가 그러면 안 돼. 내 거 걸으란 게 이 잡것들 혼자 튀네. 자, 이거 우하향 박스 인정되었어요. 선을 좀 대충 긋고 있긴 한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충 봐도 보이지요? 고점 낮아지고 저점 낮아지고 이거 우하향 박스예요. 꽤 내릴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대가리를 들다가 말았어. 좀만 더 들지. 한 계약도 안 걸렸네. 내 저렇게 깔아놨는데 호가창에다가. 음에 아쉬운 거.
만 오천팔백오십쯤에 숏이 많이 물려서 세력들이 저 근처 안 가고 계속 위에서 유지한다고 하는데 신빙성 있나요?
그러게요. 개인마다 차트 해석을 하는 게 다 다르니 뭐 누가 맞고 누가 틀리다 그건 저도 어떻게 뭐 말씀을 드리긴 어려운데 어느 정도 말이 안 되지는 않아요. 밥그릇 차트 아닙니까? 골파기하고 올렸잖아요. 여기에 이제 뭐 매도 물량이 물려 있을 수도 있죠. 제 관점에서 바라보면 뭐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지금 어떻게 바라보냐면은 일봉상 십일 이평선 저항선이고요. 그리고 엊그제 떨어진 이 음봉의 시가 부근, 그 자리가 지금 고점 저항 부근이고, 며칠간 고점에서 우횡보한 이 매물벽 그 자리 저항으로 매도가 유리하다고 저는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렇기 때문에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니 나는 맞아 넌 틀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차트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라서 정답은 보는 대로 차트가 간다면 묵으면 되는 거고, 보는 반대로 간다면 빨리 손절하고 다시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비! 본장! 스타트! 전날 종가 깼어요. 이제 여기는 시가 깨겠지요. 뭐 위에서 비볐는데. 자, 이제 올라갈 명분이 없어. 다 떨궈봐라. 차트 음전 마이너스 됐어요. 일봉 음봉 됐고요.